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영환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지난해 4월 22대 총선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국민 곁의 소방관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약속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그 인사의 말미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와 함께 민주주의, 평화, 복지, 그리고 국민 생명 안전의 가치를 대변하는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으로 의정활동을 할 수 있어 제 일생의 가장 큰 보람과 영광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번 총선을 앞둔 오늘날 민주당이 그 가치를 충실히 대변하고 지켜내고 있는지 이제는 더 이상 자신 있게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에 대한 충정과 애정으로 모든 진심을 다해 민주당이 바로 서기를, 국민께 위로와 희망을 드릴 수 있기를, 그래서 총선 승리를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당 지도부에게 잘못된 방향과 문제를 바로잡아줄 것을 마지막까지 간절히 호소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먼저 이번 공천 과정에서 오로지 당에 대한 애정 일념으로 최선을 다해 경선에 임하고 안타깝게 패배하신 모든 분들께, 또한 일방적으로 배제당한 모든 분께 가슴 아픈 위로를 전합니다. 불리한 조건 논란 속에서도 당에 대한 믿음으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은 여러분은 결코 모욕과 혁명의 대상이 아닙니다. 상처받으신 모든 지지자분들의 마음도 따뜻이 치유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민주주의 정신을 계승한다는 민주당의 당내 민주주의는 무너졌습니다. 다른 생각, 다른 의견을 용기 내어 말하던 이들은 대부분 배제, 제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토록 자랑하던 공천 시스템은 원칙을 저버린 채 특정 의도에 의해 남용될 수 있음을 의심받고 있습니다. 수차례 반성하고 사과했던 위성정당은 이번 총선에서도 동의할 수 없는 정치 세력과 야합하고 각종 논란을 일으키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못합니다. 공정하지 못합니다. 정의롭지 못합니다. 민주당의 오늘에 마땅히 분노합니다. 비록 정치를 그만두지만 마땅히 마지막 순간까지 아닌 것은 아니다, 바른 방향으로 가야 한다, 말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부터 당당할 수 있어야 무능한 정부의 폭거 아래 고통받는 국민의 마음을 제대로 대변하고 선택받고 또 부정의에 맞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대로 민주당의 현실에 체념한 채 주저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의무감을 느낍니다. 제가 자랑스러워했던 민주당이 지켜온 가치와 철학이 다음 국회에서도 바로 설 수 있도록 씨앗이라도 뿌려야 한다는 절박함을 느낍니다. 그 절박함으로 저는 오늘 민주당을 떠나려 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사당, 이재명의 민주당이라 비난하며 더 이상 낭비할 시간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지지하며 몸담았던 민주당을 원망하고 저주하진 않을 것입니다. 부디 제가 사랑에 맞지 않는 민주당이 다시 민주당다운 모습을 되찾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날 우리 정치가 맞서 싸워야 하는 적은 국민 인생의 고통과 절망이며 정치에 대한 혐오와 실망입니다. 나아가 검찰 권력을 앞세워 다른 정치 세력과의 소통과 국민 통합을 외면하고 언론 탄압을 넘어 장악을 시도하고 부당한 국정 운영에 항의하는 이들의 입을 틀어막고 국민을 지키던 젊은 해병대원의 죽음을 기만하는 거대 정부 권력입니다. 기후위기 재난시대의 미래를 위한 정책과제, 과학기술 예산마저 초토화시키며 경제위기로 인한 국민의 절규에도 귀를 닫고 민생을 외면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불통 무능 국정에 대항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말했습니다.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그 싸움 속에서 스스로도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그 싸움 속에서 상대를 오로지 모욕하고 조롱하고 깎아내리며 반사이익을 기대하는 오늘날 갈등과 증오의 정치. 이 모습 이대로 국민께 실망만 가득한 선거를 강요해선 안 된다고 굳게 믿습니다. 이번 총선이 거대 권력에 맞서 국민에게 희망을 드리기 위한 싸움이라면 저부터 낙인, 혐오, 배제의 정치를 멈추겠습니다. 끝내 거대 양당만이 현실적이라고 체념한다면 우리 정치는 앞으로도 오늘날의 악순환을 끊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사회 다양한 의견을 대변할 수 있는 민주주의가 바로서고 대화와 타협의 의회 민주주의, 제대로 된 정치가 복원되기 위해서라도 소수의 목소리들이 반드시 살아남아야만 한다고 믿습니다. 그 절박함과 믿음으로 오늘 저는 저의 남은 정치 인생을 새로운 미래와 함께하고자 합니다. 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지켜온 철학, 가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그리고 국민들께 위로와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대안이, 그 가능성의 씨앗이 살아 숨쉬고 있음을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단 한 줌의 외침일지라도 저는 저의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여전히 정치의 힘을 믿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